사진.
오늘은 공주에 있는 메타세콰이어 길에 와봤습니다. 사랑하는 동생과 왔어요.
비켜, 가지마, 가지마.
<gasps> 네. 그런데 여기가 여름에는 연꽃이 있었는지 이렇게 돼 있네요. 다음 여름에는 메타세콰이어 푸를 때 오고 연꽃도 같이 한번 보러 오겠습니다.
아, 언니, 언니. 그, 그, 오, 봄, 여름, 가을, 겨울 해가지고, 어, 사진 마음에 드는 거 같이 보내.
네. 응. 응. 같이 보내?
다이어리에다가 같이 해서 보내줄게.
아, 진짜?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진 같은 거. 아니면 넣고 싶은 거.
음, 알았어, 알았어. 오, 괜찮네?
이미지.
남편하고 찍은 사진도 넣고 이러면 되겠네.
어, 어.
그지?
그러면 괜찮지.
이거 갈 때도 예쁘네요.
어, 갈 때 있어.
그치? 아까 메타세콰이어 길 걸을 때도 한번 찍을걸.
응.
다음에 와서 이쁘게 남길게요.
여기 다른, 다음에 또 와도 좋겠다.
오늘은 음, 공주에 왔습니다, 여러분.
응.